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진호 법사입니다.
법사님도 더위 많이 타시죠?
네, 저희 많이 타죠. 예전보다는 그래도 덜해졌어요.
왜요?
예전에는 여름이 됐든 겨울이 됐든 이런 뭐 답답함이나 이런 추위 같은 거를 잘 못 느꼈거든요.
아, 네.
지금은 추위를 느끼더라고요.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어, <laughs> 여름에요.
이불을 찾아요. 이불을. 여름에 짜증나게.
아, 옛날에는 겨울에도 이불을 안 덮으셨던 분이 <gasps> 창문을 열고 주무셨어요?
근데 창문 열어놓고 자고 막 이랬는데, 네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찾아요.
어,
그래서 이게 몸이 바뀌는 거를 이제 실감을 하고 체감을 하네요.
어, 아. 그 더위를 그 무당 선생들은 굉장히 많이 타시더라고요, 다들.
네. 네네네.
네, 네네.
양기가 많으신 분들이라.
오늘은 양기를 얘기하셨으니까 <laughs> 양띠 남자분들의 8월달 운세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양띠신 남자분들 양력 8월달 운세 말씀드리자면요.
네,
다른 거는 다 그냥 무해무득 또는 그냥 저번 달과 별 차이 없는 그냥 똑같은 일상생활인데, 예, 근데 우리 양띠 남자분들 지금 제가 이제 순간적으로 양띠 남자분들 양력 8월 운세 말씀드릴 때 영적으로 이제 들어온 게 뭐냐면 교통사고가 굉장히 심각하게 나는 게 들어왔어요.
네네. 금전이나 이런 부분이요. 네, 네. 어?
사고수가.
네.
굴러가는 모든 것들은 될 수 있는 대로 조심하셔 타셔야 된다.
아, 네.
자전거, 오토바이, 차, 그 다음에 또 굴러가는 것들 여러 가지들 많죠.
오토바이. 네. 그쵸. 뭐 요새 취미로 보드 타는 분들도 계시고 뭐.
예, 예. 네, 그리고 뭐 어디 놀러 가서 오리배나 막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네.
굉장히 큰 사고입니다.
<gasps> 네.
예, 그래서 목숨과도 직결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한 큰 사고니까.
네네.
그리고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졸음운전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네.
음주운전은 뭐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이제 차를 뺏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예요.
아예 그러니까 음주운전이나 하여튼 정해진 뭐를 위반했을 시 차를 압류한대요.
어. 네. 어.
아니 근데 그 차 압류해서 고쳐지냐고요.
뭐 그러니까요.
돈으로 합시다. 돈으로.
맞아요.
아니면 면허를 취소를 하거나 아니면 가둬요.
재산을 몰수하든지.
제발 좀, 제발 좀 가둬두세요. 양띠 남자분들 다른 것들은 다 무해무득, 그렇다고 해서 손해가 난다 이건 아닙니다.
네네.
그냥 무해무득의 기운인데 사고수가 굉장히 크게 들어오니까요.
네네.
졸음운전, 음주운전, 그리고 바퀴 달린 모든 것들을 운전하실 때는 항상 긴장하시고 조심해서, 만약에 뭐 평상시에 막 50으로 갔다 그럼 이제 40, 30으로 가시고, 예, 그리고 절대 운전하실 때 핸드폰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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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지 마시고. 그리고 괜히 급하다고 새치기 하지 마시고.
그리고 욱하지 말고 보복운전하지 말고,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웅 해봐야 정말 스포츠카 아니면 따라가지도 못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거기 1, 2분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이렇게, 그러니까 사고수 조심하셔야 돼요.
네.
진짜 양띠 남자분들.
네.
당신이 사고 나서 죽으면 끝인데 죽지 못하고 명이 붙어있는 상황이면 주변이 얼마나 피곤해져요.
네. 음. 너무 힘들죠. 가족들이 제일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발 양띠 남자분들 사고수 양력 8월입니다.
네.
한 달 동안은 좀 긴장을 하시고 굴러가는 바퀴를 운전하실 때는 무조건 조심에 조심을 또 하셔도 사실은 얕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신중하셔야 돼요.
음. 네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조심하시면 나머지들은 뭐 무해무득이니까요.
네. 네.
네, 기분 좋고 나쁘고 이런 거 들고 나는 것들은 다 이제 전달과 그렇게 크게 다름 없는데, 양력 8월에는 어찌됐든 휴가 기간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쉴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그때 좀 즐기시면 좋은데 어찌됐든 그때도 조금 조심하셔야, 사고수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 여행 가실 때도 조심을 하셔야겠네요.
네.
양띠분들께 마지막으로 더위 잘 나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신탕은 절대 먹지 마시고요.
<laughs>
삼계탕으로 드시고 장어로 드세요. 하여튼 하셔서 몸보신 잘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열심히 살아내셨으니까 화이팅 하시기를 멀리서나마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